사모님, 이거 검사지를 드리는 이유가 이거를 사모님이 보시고 그냥 쥐고 계시란 뜻이 아니라 다른 병원 가시면은 이거를 보여드리라고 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사모님 있죠. 그 정다운 내과에서 뭐 말고도 다른 데서라도 검사를 좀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검사를 하셨는데 그 병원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대부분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약 처방 안 해주면 다들 괜찮다고 그냥 괜찮다고 얘기를 하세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저같이 이제 요런 공부들을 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용어거든요. 그 용어를 갖다 우리끼리는 알아먹게 이렇게 정해놔요. 이유가 뭐냐면은 몇 마디 하면은 환자 상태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문직들이 용어가 어려운 게 이유가 그거예요. 그 왜 판사들 검사들 쓰는 용어들도 어렵잖아요. 그 자기들끼리 이제 그걸 알기 때문에 빨리 판단을 할 수 있게 그런 거고, 특히나 이제 우리 병원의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인 우리가 같이 쓰는 용어를 갖다 정확히 얘기를 해주면 저희들의 상태를 알아요. 근데 사모님 같이 이제 이쪽으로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이 병원 가셔서 얘기 듣고 오면 기억나는 게 뭐 약 처방도 안 받았고 뭐 검사도 추가도 안 하시고 그냥 괜찮다 하시거든요. 그럼 몰라요. 하나도 몰라요. 예. 이게 나중에 다 검사 결과 와서 뒤져보면 다 이상이 있는데 그냥 이상 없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갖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들이 챙기면 되고 사모님은 중요한 것만 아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요, 그 병원 가시면 예를 들면은 사모님 혈압 있으시니까 콜레스테롤 수치 물어볼 겁니다. 사모님 콜레스테롤 얼마세요? 물으면은 사모님 요 수치 딱 기억하시다 얼마나 딱 얘기하시면요 의사 쫄아요. 아, 이분은 자기 건강에 되게 관심이 많은 분이네 이러면서 좀 신경 쓰는, 아, 물론 뭐 모르시는 분들 신경 안 쓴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 정도 아시고 자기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면요 되게 열심히 챙겨주세요. 그러니까 요거 제가 드리는 이유는 사모님이 다 이제 보시고 뭘 하시란 얘기가 아니고 혹시라도 다른 병원 가면 꼭 보여주세요. 꼭 보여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사모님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요 LDL 콜레스테롤, 요거 혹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네. 그러면은 뭐 콜레스테롤이 높다라는 얘기도 들어보셨죠?
예.
네. 다 요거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 놈이 제일 중요합니다. 뭐 여기 보시면 HDL 뭐 좋은 콜레스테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거 다 빼시고요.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나쁜 거.
예. 나쁜 콜레스테롤 그러는 게 요거고요. 또 어떤 병원에 가면 또 콜레스테롤 높으십니다. 뭐 고지혈증 있으 이런 얘기 하거든요. 다 이거 보고 하는 얘기예요. 요거 수치가 사모님이 135가 나와요. 사모님 수치가 100m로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말초혈관, 뇌혈관, 심장혈관, 콩팥혈관 이런 것들이 손상이 안 돼요. 요거를 좀 떨어뜨려야 돼요.
많이 높은 거예요?
많이 높은 건 아닌데 이거를 혈압이 없는 분들이면은 치료 안 하고 경과 가요.
근데 혈압 높은 분들은, 혈압 있는 분들은 요거를 130 넘어갈 때 치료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당뇨 있는 사람들은 수치가 100 넘어갈 때 치료를 해줘야 돼요. 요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요거 일단은 놓고요. 두 번째, 혈압하고 당뇨하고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은 항상 붙어 다닙니다. 얘네들 친구예요. 왜냐하면 병의 뿌리가 같거든요. 병의 뿌리가 뭐냐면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뿌리가 있어요. 그 옛날에 그 김대중 대통령 집주의 하셨던 허갑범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인슐린 저항성이래요. 그리고 요 나무에 열매가 딱 맺힌대요. 뭐가 맺히냐면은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그리고 요즘 이제 나오는 얘기인데 암도 여기서 맺혀요. 사실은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거 뗄래 뗄 수 다 못 물려서 돌아가요. 그럼 여기 요거만 있냐? 통풍도 지금 연관, 이건 완전히 이쪽에 들어가는 건 아닌데 요게 연관되는 곁다리로 통풍도 있고요. 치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요, 사실은 만병의 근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고혈압 하나 딱 생겼을 때부터 신경 써야 돼요. 여기서 더 안 나가게 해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한테 요 검사를 꼭 해요. 요게 검사 이름이 뭐냐면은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이거 들어보셨죠?
예.
여기 보시면은 수치가 요겁니다. 요거 보시면 돼요. 정상치가 5.6 밑으로예요.
아, 정상이 5.6.
예. 고위험군이 6.7, 5.7에서 6.4, 당뇨가 6.5, 당뇨 6, 이제 수치가 6.5 나오면 당뇨라고 해가지고 나라에서 당뇨 보험을 해줍니다. 예. 요게 지금 수치가 높아요. 5.7. 근데 굳이 뭐 사모님 위험 단계로 따지면은요, 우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제일 낮은 편이에요. 제가 수치가 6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엄청 신경 써요. 피검사도 막 3개월에 한 번씩 하고 먹는 것도 되게 간섭해요. 근데 지금은 그럴 단계는 아니세요. 예. 지금 그럼 사모님 하실 게 뭐냐? 먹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먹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운동만 좀 늘리세요. 운동을 좀 늘리시는데 어떤 운동 늘리시냐면은 하체 운동. 사모님 혹시 그 서양 속담에 허벅지 굵은 사람 오래 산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금방도 앞에 분도 당뇨 있는 분인데 하체가 좀 약하세요. 제가 허벅지 운동 하시라고 몇 번을 설명드려도 잘 안 돼요. 특히 남자분들 잘 말씀 안 듣거든요.
허벅지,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들어오는 당의 75%를 이 허벅지에서 처리합니다. 허벅지가 튼튼해야지 당뇨 조절도 잘 되고 당뇨도 안 와요. 그리고 혈압도 좋아지고. 요거 허벅지 튼튼하게 하는 운동을 하는데 뭘 하셔야 되냐? 계단 올라가는 거 하세요. 올라가시는 거 하시고, 단 주의하실 거 내려오는 거 하지는 마세요. 거꾸로 하시는 분들 있어요. 완전 무릎 다 버리거든요. 올라가실 때 그 계단 올라가는 거를 갖다 좀 자주 해주시고 내려오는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내려오실 때 무조건 엘리베이터 타십시오. 예, 그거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리고 요 상체 운동도 하면 좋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효과를 따지면 요게 더 좋고요. 상체 운동, 하체 운동 다 열심히 하시고 특히 하체 운동 신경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혈압, 고혈압 있으면은 콩팥 나빠지고 그 다음에 말초혈관 나빠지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괜찮으세요. 요 두 개만 문제고요.
네.
사모님 약을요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사모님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요거 낮추는 약을 좀 쓸 거예요, 제가.
네.
그리고 나머지는 심심하실 때 보시고요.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시고, 그리고 다른 병원 혹시 가시면 꼭 보여주셔야 된다, 그거. 약은요, 일단 하나, 약 알수는 변하진 않을 거예요. 약 알수는 변하진 않고, 그 약에 콜레스테롤 약이 하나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네.
한 알짜리로.
같이.
예, 그걸 좀 처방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약이 두 알이 되는 게 아니고 한 알인데.
근데 지금은 제가 두 알로 드릴 건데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거의 없는데 간혹가다 이제 근육통이 있다는 분들이 있어요. 한 3만 명 중에 한 명 정도. 아니, 사모님 없을 것 같은 혹시 몰라서 제가 일단은 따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름 정도 드셔보시고 문제가 없으면 제가 한 달치로 해드릴 겁니다.